지금이 여러분들이 투자 전략을 생각해야 될, 될 거다. 어떤 사람들은 완전히 이 모든 걸 잃어버리게 되는 변곡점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큰 기회를 맞는 그런 변곡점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기회가 정말 많다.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작하셔도 된다.
닉 교수의 코인이야기 운영하고 계시는 이영환 교수님 모시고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아, 요즘 참 어렵습니다. 금융시장, 또 가상자산시장, 심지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때문에 광물시장, 석유라든지 니켈, 광물시장들도 대단히 어려운 지경인데요. 전 세계 모든 산업, 모든 시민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난감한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투자를 계속해도 되는지 멈춰야 하는지, 에, 교수님 이 상황 어떻게 보시나요?
아, 지금 상황을 보면은 한 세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정도로 분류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본래는 우리가 인플레이션이 오는 걸로 생각하고 있었고요. 왜냐하면 전 세계적으로 돈이 많이 풀려 있어서 인플레이션이 오는 걸로 생각하고 있었고, 지금 그런, 그런 와중에 또 우리가 팬데믹을 겪으면서 그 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러워 있는 와중에 또 마지막으로 또, 어, 러시아가 저런 사태를 일으키고 전쟁을 일으키면서 그 소용돌이 속에서 다시 한번 이제 인플레이션 정도가 아니고 우리가 스태그플레이션에 와 어, 들어가는 것이 아닐까 하고 지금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더 심각한 것은 지금 우리가 겨-, 겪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 중에서 우리가 자본주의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큰, 어, 문제를 일으키는 기본적인 게 되지 않을까 이러고 생각하는 산업과 시장이 벼-, 크게 변화하는 변곡점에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 변곡점이라는 말을 열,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 변곡점 와중에 이걸 더 증폭시키고 있는 것들이 이런 전쟁이나 뭐 이런 게 있는데, 특히 제일 크게는 우리가 알고 있는 가상자산 말이죠. 가상자산이, 어, 생각보다 큰 임팩트를 일으킬 거다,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지금이 여러분들이 투자 전략을 생각해야 될, 될 거다. 어떤 사람들은 완전히 이 모든 걸 잃어버리고, 잃어버리게 되는 변곡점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큰 기회를 맞는 그런 변곡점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어떤 시점이냐면은 자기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지, 아니면은 자기가 어떤 포지션을 가져가야 될지 하는 것을 깊이 공부하고 여러분들의 포지션을 가져가 될, 가져가야 될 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교수님 말씀은 그럼 그 절망적으로 보고 뭐 포기할 때 이런 것이 아니라 상당히 중요한 변곡점이기 때문에 에, 잘 살펴보고 투자에 신중하되 어, 투자할 가치는 충분한 그런 위기이자 기회이다, 이런 말씀으로 이해해도 될까요?
그렇죠. 지금 위기란 말이 바로 기회가 되고 있, 있다는 말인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변곡점이 있을 때 지금부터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어떤 커다란 빌딩의 주인이 될 수도 있고, 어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나는 그냥 청산에 살리라 그러고 자연인이 될 수도 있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약간의 그 조크였습니다.
네.
예.
어떻게 보면 상당히 중요한 기회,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사실은 투자자라면 누구나 손실은 경험하고 싶지 않고 수익만 보고 싶죠. 그러나 현실은 손실을 많이 경험하게 되고 어, 올인했다, 올아웃 되는 그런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요즘 뭐 절반 이상 그 손실이 큰 분들도 많습니다. 근데 사실 예, 무위험으로 손실 없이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방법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교수님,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요?
그걸 조금 이제 확대를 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최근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하면, 이제 우리가 가상자산 시장에서요, 이 가상자산이 워낙 큰 돈들이 돌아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 가상자산 시장이 디파이라는 게 소개된 지 한 이, 삼 년 되고, 그 디파이를 통해서 굉장히 큰 금융의 변화가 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디파이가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새로운 겨-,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 그 중에 첫 번째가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아셔야 되냐면은, 수많은 교수들이, 아, 그리고 박사 학위 학생들이, 어, 그리고 연구원들이 이런 금융에 대해서 공부하기 시작했다는 거고, 수많은 논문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연구 논문으로 나오는 것들 중에 저희, 저 같은 경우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 경우는 델타 뉴트럴이라는 단어, 시장의, 시장 변화에 중립적이게 투자를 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 그런 방안이 여러 가지 논문으로 수학식으로 증명되고, 어, 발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중립적이지만 수익을 많이 내는 거, 그런 투자 전략이 최근 들어서 많이 발표되고 있는데요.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 가상자산은 굉장히 변동성이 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가상자산 투, 투자했다가 어, 뭐 재산을 날렸네, 가산을 탕진했네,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알고 해야 되는데 아무데나 던져놓고선 돈 던져놓고 그때부터 기도하시는 그런 버릇이 있으시면 안 됩니다.
네.
어떻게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를 꼭 기억하시고요. 지금 전략에 대해서 심사숙고하면서 해야 되는데, 지금 해야 되는 게 바로 손실 없이 투자하는, 수익이 크다는 말과 손실이 클 수 있다는 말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암호화폐 시장에 아, 난 여기는 변동성 심해서 못, 못 살겠어.
네, 네.
돈 너무 많이 잃어서 이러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생각하셔야 되는 게, 그렇다 그러면은 내가 손실 없이 포지션을 전, 투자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거야. 내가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자, 지난 일 년 동안, 지금 최근에 많이 내리긴 했습니다만 지난, 지난 일 년 동안 한 백 퍼센트에서 뭐 백오십 퍼센트 올랐다고 합니다. 근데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오르는 건 바라지 않아도 어떻게 잘 전략을 가져가면은 내가 한 이십 퍼센트 수익은 가지고 낼 수 있는 거야. 아니면 사십 퍼센트 낼 수 있는 거야. 요런 전략을 가져가면 전략적으로 거의 손해볼 확률은 없으면서 수익을, 최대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은 뭔가, 그런 방법에 대한 논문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고, 수학적으로 증명되고 수식으로 증명되고 실제로 증명되는 그런 논문들이 어, 많은 교수들에 의해서, 많은 박사 학생들에 의해서 논문으로 발표되고 있는 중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만 말씀드리면은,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하면은 손실 없이 수익 얻는 거를 델타 뉴트럴하다고 얘기합니다.
네.
시, 델타 뉴트럴하다는 게 시장 변화에 중립적으로 투자를 했을 때 그때 수익이 나오는, 어, 델타 뉴트럴하게 투자를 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 그런 방법들이 요즘 수-, 논문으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가능하다는 것에 대해서 이제 그것으로 대답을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 만들고 있는 전략 중에는 한 육십 퍼센트까지도 수, 가, 수학적으로 수식으로는 가능하다는 그런 전략들이 가능합니다.
아, 네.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위험이다 그런 말은 없습니다.
음.
거의 무위험에 가깝게 수익을 몇십 퍼센트 요 정도 내는 거는 최근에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을 봤을 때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시장 중립적으로 하는 델타 뉴트럴, 구체적으로 방법은 간단히 설명해 주시면 어떻게 하는 건가요?
아, 이거 여러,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음.
어떤 자산을 갖고 있는데 자산을, 자산을 하나 갖고 있다. 비트코인을 갖고 있다. 그럼 비트코인을 가, 가진 상태에서 내가 선물 시장에서 비트코인을 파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떤 포지션이 되냐면은 내가 산 거하고 판 거하고 같은 포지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상승하면은 이 내가 갖고 있는 사-, 자산이 오르지만 내가 팔고 팔아놓은 선물이 있기 때문에 서-, 이게 여기서는 손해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수익이 생기고 여기 손해가 나면은 그게 뉴트럴해진, 중립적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중립적이 될 땐 아무것도 안, 안 받는 거잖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고 사고 팔고 이래 놓으면은 거기에 어, 펀딩 레이트라는 게 나오는 겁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어떤 포지, 어떤 거에 대해, 전략에 대해서 얘기하냐면 delta neutral 중에서 perpetual이라는 그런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유동성 풀에 돈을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디파이에 가면은 그런 게 많이 가능한데요. 유동성 풀에 돈을 넣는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내가 비티씨를 갖고 있다 그러면 비티씨와 무슨 유에스디티다 그런 유동성을 동시에 공급을 하면은 그, 그 유동성 공급자에게는 거래비가 나한테 들어옵니다. 그래서 누가 와서 디파이에 와서 돈을 바꿔간다. 비티씨를 유에스디티로 바꿔간다 그러면 내가 바꿔갈 때마다 돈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내가 유동성을 공급해 놓고 impermanent loss라는 게 생기게 돼요. 그런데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아예 없애버리는 그런 방안이 가능합니다.
네.
그런 방안을 가, 만들어 놓고 내가 포지션이 비티씨가 오르거나 내리거나 관계없이 뉴트럴하게 만들어 놓은 전략이 가능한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뉴트럴하고 이걸 뉴트럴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비티씨 가격이 올라 그러면 나는 관계없어. 비티씨 가격이 내려 그렇더라도 관계는 없어. 그 대신 나는 어디서 돈을 받느냐 하면은 내가 투자한 것에 대해서 거래비를 받는데 거래비가 어떤 그 자산에 대해서는 내가 뭐 한 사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 어떤 자산을 뭐 백 퍼센트까지도 받지만 어, conservative하게 얘기해서 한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 정도는 전략이 나는 게, 수익이 나는 게 가능하다. 그걸 delta neutral 중에서 어, pseudo delta neutral 어, 포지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pseudo delta neutral position이라는 논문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논문 읽어보시면 됩니다. 또 다른 방법도 여러 개가 있어서요. 시장 중립적으로 전략을 가져가면서 나는 내 자산의 가치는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거래비라든지 아니면은 선물에서 발생하는 펀딩 레이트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수익을 발생시켜서 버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게 시장 중립적으로 투자를 하고 거기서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전략이 가능하다.
중립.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예. 그 제가 어, 간단히 좀 이해를 한 걸 말씀을 함께 공유하면은 결국은 현물을 투자하고 그 현물에 대한 투자의 위험을 해제하기 위해서 반대편으로 선물을 갖고 내려가는 쪽으로 떨어지는 쪽으로 해놓으면 팔아버리면 올라가는 것과 내려가는 것 그것이 중립 상태가 되기 때문에 수익도 없고 손실도 없는데, 그럼 수익은 어디서 생기냐면 거래 수수료라고 볼 수 있는 펀딩 레이트, 그 펀딩 레이트에서 수익을 얻을 수 있다.
팔아버리는 거죠.
이렇게 이해가 되네요.
그게 한 가지 방안이고요. 제가 아까 이제 delta neutral perpetual이라는 방안이고요.
그게 하나. 네네. 예.
또 한 가지는 delta neutral 유동성 풀.
음,
그게 또 다른 방안이고요. 또 다른 거는 delta neutral 중에 뭐 power neutral, power perpetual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방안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논문으로 나와 있는 거 지금 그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올 거고요. 그런 계속해서 나오는 논문들을 우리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제 들여다보면서 여-, 그 전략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종류의 전략들을 지금 보고 있는 중입니다.
네.
실제로 저희 파트너들이 어, 수학에 굉장히 많은 노하우를 갖고 있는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문가들이 분석을 해주면서 그런 여러 가지 전략들이 실제로 전략들은 이미 지금 코넬 대학 교수라든지 무슨 어디 교수, 어, 대학원 학생들 이런 사람들이 논문을 여러 개를 발표를 하고 있고 블로그로 발표를 하고 있고 지금 디파이가 나온 지 이 년 되, 되면서 우리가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는 그런 새로운 논문들이 나오는 거고 저희들은 그런 거 읽어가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걸 분석해서 실제로 delta neutral 한 게 이렇게 많은 종류가 가능하고 실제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위험이 거의 없이 거의 무위험으로 실제로 수익을 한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연 이율이요.
음,
한 나는 걸로 계산이 된다고 제가 보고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이 가능하니까 지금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장이 변동성이 심하다 하는 말은 다시 생각해 보셔야 돼요. 항상 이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기회가 정말 많다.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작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네.
제가 만들어내고 있는 지금 들여다보고 있는 전략들은 수학식으로 증명이 돼 있고 실제로 어, 증명할 수 있는 경험적으로 증명이 되는 그런 전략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음,
우리가 그냥, 그냥 던져놓고 이론적으로 이런 거 되는 거니까 당신들 알아서 해봐 이게 아니고요. 실제로 되는 전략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중입니다.
음, 네네.